안녕하세요. 경제적 독립을 꿈꾸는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유일무이한 무료 채굴 파이코인에 대해서 살펴보고 파이코인이 실제로 거래되었을 때 어느 정도의 가치를 가질 수 있을지 한번 파헤쳐 볼게요. 파이코인은 2019년 3월 14일에 만들어진 알트코인으로 현재 폐쇄형 mainnet인 상태이죠. 만들어진 지 5년밖에 안 되었는데 전세계 활성화된 가입자가 5,500만 명 이상이 된다니 서울시 인구가 1,000만 명인 걸 감안한다면 정말 큰 커뮤니티인 것 같습니다. 파이코인의 총 발행량은 1,000억 개 정도인데 이 중 20%인 200억 개는 코어팀에게 분배되고 나머지 80%가 파이 커뮤니티에 분배가 된다고 합니다. 이 중 650억 개는 일반 채굴을 통해서 분배가 되는데 간단하게 핸드폰에 설치만 해서 하루에 한 번 정도 채굴 버튼만 누르면 파이코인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특성 때문에 많은 분들이 상장의 기대감을 가지고 매일매일 기다리고 있죠. 언론에서 보도되는 내용들만 본다면 너무나도 부정적인 내용이 많습니다만 어찌되었든 우리는 조금이라도 돈을 벌기 위해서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것이니까 미리미리 채굴해두어서 손해볼 것은 없다 생각합니다. 만약에 사후세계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아무 종교도 가지지 않고 무신론자로 살았는데 막상 죽고 나서 사후세계가 있다면 얼마나 후회되겠어요? 사후세계가 없더라도 내 삶을 조금은 윤택하게 만들어줄 믿음을 가지고 살다가 나중에 죽고 나서 사후세계가 없다면 그만인데 만약에 있으면 그때 가서 후회해도 소용이 없겠죠? 파이코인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실제로 상장이 되던 안 되던 우리가 지금 채굴을 해서 손해보는 건 전혀 없기 때문에 안 되면 그만, 되면 대박이라 생각하고 미리미리 준비해도 손해볼 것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더구나 비용이 들지 않은 무료 채굴이니까요. 그럼 만약에 파이코인이 상장을 했을 경우 1파이당 얼마나 할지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파이코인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폐쇄형 mainnet이기 때문에 mainnet이 오픈되지 않으면 실제로 외부와는 거래가 불가능한 상태이죠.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사람들은 pioneer라고 하는데 pioneer들의 커뮤니티를 보면 파이코인으로 금전거래, 즉 화폐로서 가치를 행했다라는 사례들이 몇 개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1파이당 1만원으로 가치를 부여해서 결제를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삼겹살집인 것 같아요. 보통 오랫동안 채굴하신 분들은 하루에 한 개 정도 파이코인을 받을 수가 있으니 그래도 밥값은 하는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고나라에서도 파이코인을 판다라는 글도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분은 파이코인 460개 정도를 45만원에 팔고 있는 걸 보니 이분에게는 파이코인의 가치가 1,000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파이코인으로 실물 거래를 할 수 있는 곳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여기 파이맵이라는 사이트에서 파이코인으로 거래를 할 수 있는 업체들이 보이는데 서울뿐만이 아니라 경기도, 충청도, 강원도 등 전국구로 있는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들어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시세들을 보니 보통 1파이당 1만원에 거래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가지 자료를 찾아보다가 우연히 봤는데 파이코인이 벌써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HTX라는 거래소인데 과거 후오비라는 이름으로 명성을 떨쳤던 거래소였죠. 여기에 2022년 12월 29일 날 파이코인이 처음 상장을 했었는데 좀 더 찾아보니까 이게 정식으로 된 상장이 아니더라고요.
몇몇 거래소에서 파이코인이 상장된 것은 IOU로 상장된 것처럼 보이는데 이 IOU라는 게 시장에 풀리지 않은 일정량의 코인을 미리 사고 파는 것을 말하는데 코인을 발행한 기업과 거래소 간의 합의를 통해서 미리 일정량을 유통시키는 것이거든요. 근데 파이코어 팀에서는 자신들과는 무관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보니 누구의 말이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합의를 해서 상장되었던 아니던 거래소에 상장되었을 때 이 파이코인의 시장 가치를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파이코인이 2022년 12월 29일 날 상장을 하고 바로 다음날 최고가 345달러를 찍었었는데 345달러면 현재 환율로 대략 47만원 돈이 나옵니다. 1파이당 47만원이면 어마어마한 가치라고 생각이 드는데 정말 그렇게 될까요? 시장의 가치는 거래자들을 통해서 암묵적으로 정해지는 것인데 누군가는 345달러에 파는 거고 누군가는 1파이가 345달러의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거래가 성립되어서 345달러라는 가격이 형성이 된 것입니다. 정말 파이코인이 개방형 mainnet이 오픈이 되고 실제로 거래가 된다면 잠재적인 시장의 가치가 345달러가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어 팀에서 말한 것처럼 정말 거래소에 자신들이 파이코인을 상장시킨 것이 아니라면 실제로 파이코인이 상장했을 땐 ICO 물량이 없으니까 거래소에 상장되자마자 상승할 것이 뻔하겠죠? ICO라는 것이 새로운 암호화폐가 나올 때 불특정 다수들에게 초기 개발 자금을 모으고 그 대가로 코인을 주는 거잖아요. 근데 파이코인의 시작은 무료 채굴이었고 코인을 만들기 위해서 누군가가 투자를 하지를 않았어요. 이 말은 거래소에 상장되자마자 투자금을 회수하기 위한 매도 물량이 없다라는 거예요. 더구나 1파이코인이 345달러의 가치를 가진 것은 이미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사람들은 알고 있으니까 상장하자마자 팔지는 않을 것이에요. 물론 일각에서는 파이코인이 상장되자마자 많은 pioneer들이 매도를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345달러를 넘어서지 못하고 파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은 좀 달라요. 우리가 파이코인을 얻기 위해 준비한 것은 시간적인 노력밖에 없잖아요. 그냥 몇 년 동안 언젠가는 파이코인이 나에게 돈으로 돌아오겠지라는 마음으로 기다려왔는데 상장하자마자 판다? 그건 정말 바보 같은 짓이 될 것이에요. 그래도 적어도 한두 달은 보고 가격이 형성되는 거 보고 팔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은 폐쇄형 mainnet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만든 지 1, 2년 된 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거래가 되는데 오랫동안 탄탄하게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계속해서 개발하고 있는 파이코인을 아는 우리가 당장의 이익을 보려고 팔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여하튼 아직은 파이코인은 mainnet 오픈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은 더 기다려봐야 하니까 우리 모두 조금만 더 인내해봐요. 인내의 열매는 달콤할 테니까요. 제가 앞으로도 파이코인에 대한 소식을 꾸준하게 가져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혹시라도 코인 거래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수익이 미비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코인 투자를 하시는데 맨날 손실만 보고 답답하시죠? 정말 기본적인 이야기이지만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얻으시려면 딱 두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바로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인데요. 뭐 당연한 소리를 하냐고 하실 겁니다. 얼마 전에 소통방에서 솔라나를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10월경에 솔라나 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소통방에 있는 다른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었으면 수익이 엄청날 것이라면서 아직까지 팔지 않았을 리가 없다고 믿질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캡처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626% 수익률에 평가손익만 1억 가까이가 되네요. 1,500만원 정도 매수하셨는데 진짜로 10월에 추천해드렸던 평단가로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때 10월에 솔라나가 오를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해드린 이유가 이때 솔라나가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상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당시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솔라나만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죠. 그래서 그때 당시 솔라나가 상승하는 이유를 분석하면서 자료를 모아보았는데 솔라나가 이렇게 상승하는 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더라고요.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모체인 솔라나의 transaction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큰 상승을 만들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솔라나 매수하고 장기적으로 보시면 과거 20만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저도 한 240% 정도 수익 얻고 도저히 못 참고 팔고 나왔는데 이분은 인고의 끝에 달콤한 열매를 수확하실 수 있으셨겠네요. 추천해준 사람보다 더 드셨다니 반성해야겠습니다. 닉네임을 보아하니 사과농장 하시는 분 같은데 앞으로도 코인도 사과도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투자회사 블랙록에서 이더리움 기반인 비들 펀드를 출시하면서 RWA 관련 코인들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 판단되어 폴리메쉬를 추천을 드렸었죠. 120% 가까이 상승을 해서 이분도 2천만원 투자해서 2,600만원이라는 거금을 얻으셨고 이분은 운영자산이 좀 작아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세이코인 추천드렸을 때 200만원 정도 투자하셔서 135만원이라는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네요. 지금은 시드가 작아 수익금이 작은 건데 꾸준히 따라오시면서 시드를 늘려가시면 수익금은 더 커질 테니 조급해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먼저 알거나 내부 정보를 받는 그런 루트들은 없습니다. 그러나 투자라는 것은 어차피 시장의 심리이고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뉴스들이 나오면 빠르게 분석해서 뉴스를 통해 상승할 좋은 코인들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제가 많은 돈을 잃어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선험적인 경험으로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잘 아는 것뿐입니다. 제가 코인 투자를 성공하시려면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코인들은 빠르게 손절해야 합니다. 그냥 빠지는 거겠지 하고 지켜만 보고 대응을 안 한다면 위믹스와 루나코인처럼 큰 손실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손실 본 금액은 다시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손실을 원복시키면 됩니다. 그 대응만 잘한다면 계좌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것이니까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우리 하루 이틀 투자하실 거 아니잖아요?
일확천금을 노릴 거면 로또나 경마장, 카지노에 가는 게 코인 투자하는 것보다 100배는 나을 겁니다. 투자는 요령이 아닌 대응입니다. 손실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하는 그 금액도 커집니다. 적게 잃고 많이 따는 투자 습관을 만드셔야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쪽 세계에 머무르면서 항상 느끼는 게 소통방에서 구독자님들이 해주시는 말씀들이 저는 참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보람도 느끼고요. 제가 딸 같아서 잘 챙겨주시는 것 같은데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이분은 제가 추천해드린 것으로 600만원 정도 수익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따님분께서 결혼 준비해서 돈이 부족하셨는데 조금 편해지셨다고 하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주셨죠. 저도 결혼 준비해야 하는데 열심히 더 모아보겠습니다. 또 이분은 맨날 수익은 작게 먹고 손실을 크게 봤는데 제가 드리는 브리핑 보면서 흔들리지 않고 매매하시면서 이번에는 크게 드셨다고 이렇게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셨었네요. 그리고 이분은 정말 방에서 항상 활동도 잘하시고 인사도 꼬박꼬박 해주시던 분이라 기억이 남는데 얼마 전에 1,000만 원으로 시작한 투자금이 7개월 만에 4,080만 원이 되었다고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셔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저희 방에 투자를 기존에 했다가 실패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항상 잘못된 투자 습관과 욕심 때문에 돈을 잃으셨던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분도 해외 선물로 크게 잃으셨던 분인데 이날 대출금 하나 정리했다고 감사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저한테 보답할 건 구독과 좋아요 뿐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되니까 너무 미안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 데모도가 뭐죠? 뭔지 모르겠는데 여튼 현장 일을 하시는 분인가 봅니다. 일하시다 다치신 건지 그냥 마음 편하게 하루 일당만 벌자라는 마음으로 시작하셨는데 다행히도 잘 따라오시면서 일당은 벌고 계셔서 마음이 조금 놓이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소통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시고 공부하시면서 성공적인 투자 습관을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보고 있는 좋은 관점 그리고 쏟아지는 뉴스 속에서 상승의 가능성이 큰 코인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코인 중에서 옥석만 잘 가려낼 수 있다면 아무런 정보 없이 불나방처럼 매수하시는 것보다 더 높은 확률로 성공적인 투자 결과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 소통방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만 입장하고 있습니다. 외부 광고쟁이들 때문에 선별해서 입장시키고 있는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세요. 소통방 들어오는 게 부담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좋은 종목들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완료했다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구독하셨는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메시지 주셔서 제가 간혹 빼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연락 못 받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람이 뜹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신 분이 맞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영상 댓글로 메시지 보내주신 번호 뒷자리 4자리와 응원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